아, 그리고 이거는 기천금이죠. 기천금 참 예뻐요. 기천금. 아유, 우리 사랑스러운 기천금이 이렇게 내렸어. <laughs> 가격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품종의 하나인데요. 어, 이거는 빅터, 원종 빅터 레이더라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물들죠. 요렇게 다홍색으로 빨갛게, 다홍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같이 물듭니다. 자, 원종 빅터 레이더 가격 삼천오백 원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성형철화예요. 성형철화. 아, 제가 성형철화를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번식했어요. 그래갖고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가격을 좀 저렴하게 드립니다. 잠깐만요. 제가 요 성형을 어, 오늘 잠깐요, 여러분. 음. 자, 자, 자. 어, 아까 가격을 써놨나? 어, 제가 이 성형철화는요, 가격 오천 원에 드릴게요. 어, 이 가격